특수부대라고 자랑하던 나는 solo 4기 영철이 세계적인 격투기 선수 정찬성 앞에 꼬리를 내렸다. 정찬성의 유튜브 채널은 좀비트립, 파이터를 찾아서 경기도 평택편을 공개했다. 이 프로그램은 길거리 싸움꾼들 중 격투기 기술자를 찾는다. 평소에 제707 특수임무단 출신임을 내세우던 영철은 검증해달라는 시청자들의 요청으로 출연하게 됐다. 촬영 전 제작진과의 미팅에서 영철은 상체 힘은 누구한테도 밀리지는 않는다라며 강한 자신감을 내비쳤다. 그러나 정찬성과 마주한 본 촬영에서 영철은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줬다. 영철은 파이터로서의 실력을 검증하는 스파링을 끝끝내 거부하며 제가 만일 지게 되잖아요. 707에 먹칠이 되는 거다라고 말했다. 하승진은 절대로 그럴 일 없다. 왜 본인이 707을 대표한다고 생각하세요? 라고 팩폭을 날렸다. 그러자 영철은 나이가 들어서 하기 힘들다라고 변명했다. 정찬성은 프로 선수와의 스파링이다. 영철씨가 이길 거라고 아무도 생각하지 않는다. 다만 707로서의 기술을 보여줄 수 있는지가 궁금하다라고 프로그램 취지를 재차 설명했지만 영철은 스파링을 피했다. 회피하기 바쁜 영철의 모습에 분노한 하승진이 그럼 이 프로그램에 왜 나왔냐? 라고 물었고 영철은 당황하더니 간단한 스파링인지 알았다라며 납득하기 어려운 변명만 늘어놨다. 영철을 지켜본 하승진은 전형적으로 강자한테 약하고 약자한테 강한 스타일이다. 707부대를 언급하면 안 될 것 같다. 707부대 출신들이 더 창피스러워할 거다라고 일갈했다. 나는 solo 4기에 출연했던 영철은 여성 출연자와의 첫 번째 데이트에서 언제까지 잴 거냐? 라고 강압적으로 말해 논란을 일으켰다. 이후 영철은 자신의 잘못된 태도를 지적하는 또 다른 여성 출연자에게 머리로 사랑하지 마요라고 말해 전혀 반성 없는 모습도 보여줬다. 방송 이후 국민 빌런으로 등극한 영철은 전혀 친분 없는 연예인과 셀러브리티들에게 반말 댓글을 달며 또 한 번 논란을 일으켰다. 도혜민 기자, 하이민, 두의 터프포스트, 케야.